자, 우리가 알고 있는 장투는 정말 평안한 장투, 그냥 냅두면은 그냥 갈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는 어우 막 산 넘어 산이죠. 2020년 비트코인이 6,000달러 갔을 때 올라가면 사고, 3,000달러 내려가니까 팔고, 10,000달러 올라가니까 또 사고, 그러다가 또 내려가니까 6만에서 3만 달러 내려가니까 지금의 모습인가요? 팔고, 나중에는 10만 달러 가면 또 사고, 다시 사고, 내년에 또 뭐 내년인가요? 20만 달러 가면은 또 사고, 그리고 10만 달러 또 떨어진 반토막 나면 또 팔고, 30만 달러 가면은 또 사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항상 지금 사람들이 저 주변도 그래요. 쌀 때 팔고, 떨어지면 팔고요, 올라가면 사요. 오르면 사고요, 내리면 팔아요. 되게 웃기죠. 반대로 해야 되는데 항상 다들 추세를 봐서 그런 것 같아요. 다들 거꾸로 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제 뭐 왜 떨어지냐, 저는 이제 뭐 지나고 나서 왜 떨어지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 별로 큰 의미는 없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동안에 지금 4월, 5월에 있었던 거를 좀 잠깐 짤막하게 좀 짚어볼 겁니다. 왜 자 그랬나? 시장 과열이죠. 너무 올랐습니다. 쉬지 않고 올랐어요. 20주 이동평균선이죠. 예, 20WMA 그거 안 밟고 계속 올라갔죠. 근데 이번에 뒷더만 더 아래로 내려갔죠. 시장 과열이었습니다. 이 안에 뭐 잡코인, 뭐 침팬지 매매법, 도지코인, 이 안에 스토리들이 엄청 녹아 있었죠. 그만큼 과열이었습니다. 예, 밈 따라 투자하고. 그리고 또한 잘 아시다시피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플래시 론 공격을 당했습니다. 이번에 해킹 공격으로 인한 피해가 속출했죠. 지금 현재까지 잡힌 이 공격만 하더라도, 해킹 공격만 하더라도 이게 몇 건입니까? 엄청납니다. 연쇄적으로 지금 계속 특히 바이낸스 스마트체인이 뭐 신뢰를 잃었다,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피해 금액이 지금 손실량이 엄청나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원래 이더에 있다가 이더 있는 사람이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가다가 다시 요즘 이더로 가고 있잖아요. 게다가 EIP로 기대감 때문에도 그렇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좀 생각나는 게 또 다른 거 찾을 것 같습니다. 또 이더 가다가 이게 바로 또 안 되거든요. 그럼 또 다른 거 찾을 거예요. 새로운 거. 그 새로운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견된 거였다. 왜냐면은 이 DeFi TVL, Total Value Lock이라고 하는데, 이 가치가요, 거의 이제 뭐 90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100조 원 가까이 이게 쌓였습니다. 그러다가 이걸 딱 맞고 붕괴가 일어났어요. 다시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확실히 버블이었죠. 뭐 잘 아시다시피 뭐 대출 상품으로 인해서 뭐 상당한 피해를 입으신 분 많이 계시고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열이었다.
현재 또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중국 채굴 그리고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의 그 약자죠. 이거에 대한 문제제기 때문에 또 시장이 출렁거렸었죠. 잘 아시다시피 지금 전 세계의 비트코인 채굴이 65%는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들었다시피 네이멍구, 내몽골이라고 하죠. 그리고 쓰촨, 여기에 채굴에 대한 제재, 이런 소식이 요즘 돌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뭐 미국으로 이제 가는 것이 아닌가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적습니다. 10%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10%도 아직 안 되죠. 여기 집계된 걸로는. 이거는 아무튼 중국은 이제 줄어가고 미국은 늘어갈 것인데 그래도 아직은 중국이 막대하죠. 그렇습니다. 5월 23일에 그때 기사 나왔던 거 여러분 기억하실 텐데 중국 류허 부총리죠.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 거래에 타격할 것, 디지털 위안화 위해 암호화폐 죽이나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 중국 국무원은 5월 21일 류허 부총리 주재로 금융안전발전위원회 회의를 가졌었습니다. 이분이요. 금융안전위에서 비트코인 위험 사회 전이 막겠다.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와 채굴 완전히 금지될 듯. 이 소식 때문에 또 시장이 이런 하락을 맞았었죠. 아유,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중국 무역협상 진두지휘하는 시진핑의 복심 류허 부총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시진핑 주석의 중학교 동기 동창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프로필 약력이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번에 주재로 했던 그 회의에서 채굴에 관한 얘기가 나오다 보니 또 액션이 따닥 취해졌던 거죠. 그래서 주요 타깃 대상이 이번에 네이멍구 그리고 쓰촨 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쳐놓으면은 한 20% 정도 조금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양이죠. 보셨다시피 중국 내몽골 지역의 비트코인 채굴 금지 세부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부 사항 내용에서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게 참 뭐 그냥 금지입니다. 이제 거의 뭐 없애겠답니다. 예. 그리고 중국 쓰촨성까지 이게 불길이 번졌죠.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 금지 논의까지 돌았었는데 기사에서 보시면요, 오는 6월 2일 청두에서 가상 심포지엄을 열고 성내 비트코인 채굴 폐쇄의 시사점을 논의할 예정이다. 잠재적인 금지 조치가 쓰촨성의 수력 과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평가할 것이고, 쓰촨성은 저렴한 전력 때문에 주요 비트코인 채굴 허브로 알려져 있는데 지난해 8월 이 지역에 과도한 홍수가 발생해 암호화폐 해시 레이트가 25% 하락했다. 이거 알고 계시죠? 여기가 이제 수력 발전으로 채굴을 돌려요. 그러다 보니 특히 이제 우기 일대가 전기가 많이 남아있고 전기량이 쌉니다. 전기료가 쌉니다. 그래서 쓰촨에서 또 이 해시 레이트가 올라가다가 우기가 지나면 또 내려가는 형태인데 이땐 너무 비가 와가지고 좀 피해를 입었죠. 채굴장 피해를 좀 입었었다는 소식을 여러분 아실 텐데 그렇고, 이번 주 내몽골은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 비트코인 채굴을 단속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했다. 아까 전에 기사 그 기사예요. 그러니까 내몽골, 쓰촨 이렇게 해서 중국에서는 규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중국 규제에 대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마이클 세일러 CEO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중국 비트코인 채굴 단속, 탄소 배출 줄이겠다는 것이다. 좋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트위터를 통해서 중국 국무원 산하 금융안전발전위회가 51차 회의에서 비트코인 채굴 거래 단속한 내용을 언급한 것은 비트코인 채굴 과정에서 생기는 탄소 배출 문제를 획기적으로 절감하겠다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중국발 FUD를 줄이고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 관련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나아가면 비트코인 가치는 높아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실은 환경 문제죠. 환경 문제랑 뭐 중국 규제 이게 겹쳤는데 이번에 이게 두 개가 겹치다 보니까 또 타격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환경 문제 같은 경우는 저는 다음에 하락재로 쓰일 줄 알았는데 지금 먼저 이게 앞당겨져서 쓰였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미국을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에서는 지금 재무부하고 SEC에서의 움직임이 있는데, 일단 재무부에서는 여러분 오늘 나온 소식인데요. 어제 새벽이었죠. 예. 근데 바이든 행정부에서 내년 예산안을 펼치면서, 내년 예산안을 내놓으면서 금융기관이 국세청 또는 재무부에 보고해야 하는 정보 유형 관련 추가 요건 두 개에 대한 제한이 포함되는데, 재무부 측은 암호화폐를 악용한 탈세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재무부는 납세자가 중개자로부터 구매한 암호화폐를 또 다른 중개자에게 이전할 경우 신고 요건이 적용되며 1만 달러 이상 거래에서 암호화폐 자산을 받은 사업자는 관련 거래를 보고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또 시장에 1만 달러 이상, 이것 때문에 또 가격이 내리니까 아 이것도 안 좋나 안 좋지 않나 이런 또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SEC 2018년 문을 닫았던 암호화폐 폰지 사기 비트커넥트에 연루된 개인 5명에 대한 소송을 제기했다. 네, 이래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이건 악재라고 보기엔 좀 그렇게 하는데 지금 여태까지 나온 것들은 자정작용이라고 보는 게 낫겠죠. 순리대로 가고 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한 건 많이 했죠. 이거 뭐 처음에는 테슬라가 비트코인 샀다고 해가지고 호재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뭐 비트코인 팔았다고 했다가, 도지코인 밀었다가, 막 SNL 나왔다가, 비트코인 팔았다고 했다가, 비트코인 환경 문제까지 해가지고 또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론 머스크가 아주 큰 일을 해냈죠. 처음에는 어떤 얘기겠습니까? 처음에는 테슬라 비트코인 구매했다 하다가 그 다음에 팔았다 얘기하다가 이제 환경 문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테슬라의 비트코인에서 밑에 그림 파일을 이렇게 첨부해 놨었잖아요. 화석연료 쓰는 뭐 비트코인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비트코인 에너지 쓰는 것에 1% 미만 되는 것을 뭐 암호화폐 찾고 있다 해서 아, 이거 도지 아니야? 그래서 사람들이 막 상상의 나래를 펼쳤죠. 아, 참 이것 때문에 다들 고생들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또 이걸로 끝나지 않죠. 일론 머스크는 하나로 절대 안 끝납니다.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에너지 사용 추세에 미쳤습니다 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에너지 사용량에 대해서, 전기 사용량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잔인하게 또 올렸었는데 참 이 사람 대단합니다. 그래서 돈나머니라고 하죠. 캐시우드는 이번 비트코인 급락 일론 머스크 탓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아마 몇몇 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실제로 기관 투자자들의 비트코인 매수세가 잠잠해지고 있다. 테슬라의 3대 주주 중 하나는 블랙록이다. 와, 블랙록이 테슬라의 3대 주주 중 하나라고 합니다. 또 래리 핑크 블랙록 최고 경영자는 ESG, 특히 이 기후변화에 주목하고 있다. 바이든의 또 정책이 또 친환경이지 않습니까? 블랙록이 불만을 제기했을 가능성이 있고 유럽 소재 주주들 중에 극도로 민감한 반응 보인 투자자도 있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래서 좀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테슬라의 이 shareholder top ranking 3등이요. 3.49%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블랙록입니다. 1등이 근데 더 충격적이에요, 여러분. 뱅가드 5.76%. 여러분, 뱅가드랑 블랙록 우리가 옛날에 암호화폐 공부하면서 저랑 오래 공부하신 분들 잘 아실 거예요. 뱅가드, 블랙록 다 암호화폐 관련이 있죠. 그러니까 이들이 꾸미는 것이 뭔가 있지 않나. 그리고 1, 2, 3, 4, 5, 6, 7, 8, 9, 아, 9개까지 있네요. 9등번 피델리티. 최근에 ETF 신청한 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주주들 보면 또 비트코인이랑 관련이 있는 데도 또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웃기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제가 보기에는 이 일론 머스크가 이 들 앞에 서 있는, 그러니까 쇼를 하는 거죠. 앞에서 무대에서 쇼를 하는 사람이 있고, 실제 뒤에서 비트코인과 관련 있게 준비한 이들은 이제 일론 머스크한테 주주로서, 이들은 뭐 이렇게 언론에 나타나가지고 쇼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대부분 이 회사가 강조될 뿐이지 뭐 인물이 뭐 스타가 돼서 강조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섭습니다. 알면 알수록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채굴협회 재생에너지로 해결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나중에 이게 악재로서 발생될 거를 미리 좀 매를 맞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에 대한 에너지 문제는 언제 한번 터질 거로 다들 예견하셨던 건데 지금 좀 빨리 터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빨리 해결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자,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친환경 바이든 그린 뉴딜 정책을 의식할 수도 있다. 그래서 먼저 선수를 친 것 같다. 예, 이번 중국발 이슈 터지고 뭐 일론 머스크 저렇게 얘기하고 저런 주주들의 움직임, 돈나무 언니의 그런 얘기를 보면은 충분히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제기돼서 폭락 소재로 활용될 줄 알았으나 생각보다 빨리 재료가 나왔다. 예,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바이든 같은 경우는 취임하자마자 이런 그린 뉴딜 정책을 폈는데 이제 이런 규제가 눈에 띄었죠. 탄소세 부과, 탄소 배출 감축 실패 기업을 규제한다. 그래서 취임 이래 바로 파리 기후 협약을 재가입했죠. 일론 머스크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뭐 탄소 문제, 뭐 전기 사용 문제, 비트코인 지적에다가 갑자기 또 이런 트위터 올렸어요. 그렇습니다. 마이클 셀러가 다시 한번 얘기를 했죠. 이 글을 리트윗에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합의를 본 거죠. 비트코인 마이닝 채굴 council, 비트코인 채굴 협회를 구성한 데 동의했습니다. 에너지 사용에 대한 좀 자정적인 그런 노력, 그걸 협회를 통해서 만듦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건 참, 이런 거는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미리 준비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환경 문제 나올 거는 다 알고 있었을 거니까 이게 막 이런 사건 터지고 며칠 만에 이런 게 나왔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그리고 미국 상장 채굴 기업 70% 탄소 중립 목표 제시 얘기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최근에 자꾸 나오고 있어요. 악재가 터지고 나니까. 그래서 미국 상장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가 암호화폐 채굴에서 탄소 중립 70% 실현을 목표를 제시했다. 자, 여러분 대부분의 미국 암호화폐 채굴은 지금 텍사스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텍사스에 구축한다는 계획인데 오는 10월에 착공할 예정이고요. 장기적으로 100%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 탄소 중립이 뭐냐면요. 탄소 중립이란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이산화탄소를 먹는 거예요. 흡수시켜가지고 실질적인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굴하다 보면 CO2가 나오겠죠? CO2 또는 탄소가 나오겠죠? 근데 그거를 포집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넷이 합계가 제로가 되게 만든다. 이게 이제 이게 그들의 목표죠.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친환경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 목적, 미국 최대 태양발전 프로젝트 추진, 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요. 이제 태양발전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그러니까 자친환경을 내놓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거고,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가는 거고, 미국 넘어가면서 친환경, 여기에 트렌드에 맞추겠다. 계속 이런 거. 태양열 쓰겠다. 아니면 탄소를 포집해가지고 넷 제로를 만들겠다. 전체 토탈 했을 때 제로로 만들겠다.
또한 여러분, 또 텍사스 또 나오죠. 이건 좀 지난 거예요. 2019년 11월 20일에 나왔던 건데, 미국 텍사스의 세계 최대 비트코인 채굴 시설이 들어선다. 이거 옛날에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국에 지금 자꾸 들어오고 있어요. 중국에서 미국으로, 중국에서 미국으로. 아마 이게 계속 이렇게 커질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줄어들 거고. 중국에서의 그런 규제, 특히 관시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한 겁니다. 그것도 비용으로 다 따지고 나면은, 그런 중국의 불확실까지 비용으로 다 따지고 나면 차라리 미국이 낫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뭐 나스닥에 뭐 IPO 하기도 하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재무적으로도 뭔가 더 이득도 있는 거고, 텍사스가 쓰촨보다 매력적일 것이란 게 업계의 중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더 이동하지 않을까, 장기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